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X파일 행복한 꿀벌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손해평가사 이 차 시험 어, 대비 강좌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그 알쏭달쏭한 용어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업재해보험은 이상기후, 자연재해 등으로 인한 농작물 및 가축 피해 시 보상하는 정책보험이다. 근데 이 정책보험이라는 의미는 순보험료의 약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어, 정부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또 추가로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주고요. 결국, 어, 농민은 보험 가입자는 뭐 보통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그 품목에 따라 다릅니다만, 어, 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주요 상품으로는 농작물 재해보험, 가축재해보험, 뭐 농업인 안전보험, 농기계 종합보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손해평가사 시험에서 다루는 것은 농작물 재해보험과 가축재해보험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농작물 재해보험과 가축재해보험은 근거법령이 농업재해보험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 배를 시작으로 이천일 년도에 농작물 재해보험이 도입이 됐고요. 이천이십사 년 말 현재는 이제 칠십삼 개 품목 또는 이제 칠십육 개 품목이라고도 하는데 그 대상 품목으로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두릅, 블루베리, 수박이 신규 품목으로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녹두, 생강, 참깨가 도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장하는 재해에 따라서 특정 위험, 종합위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종-, 종합위험이라고 하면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어떤 품목에 대해서는 이제 병충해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요것을 종합위험이라고 칭하고요. 어, 종합적으로 보장을 해준다 이거죠. 여러 가지 위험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품목에 대해서는 이제 태풍, 강풍, 우박, 지진, 동상해 이렇게 특정 몇 가지 재해에 대해서만 보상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이건 이런 경우에 이제 특정 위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국고 지원은 순보험료에서 어, 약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평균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를, 어, 지원을 해줍니다. 이제 보험료는 순보험료하고 부가보험료 이렇게 해서 이제 영업보험료 이렇게 나누고요. 부가보험료는 백 퍼센트를 지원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경비가 되겠고요. 순보험료는 이제 보험금 지급에 재원이 되는 게 이제 순보험료인데, 어, 순보험료의 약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보험사업자는 엔에이치농협손보에서 취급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가축재해보험에는 농협손보뿐만 아니라 몇 개의 그 손보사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가축재해보험은 구십칠 년 소말 돼지를 필두로 해서 도입이 됐고, 현재는 이제 열여섯 개 축종에 대해서 풍해, 수해, 설해, 뭐 지진, 질병, 화재 등 사고에 대해서 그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일 강에서 간략하게 살펴본 내용이고요. 이것을 이제 보장 위험에 따른 분류하고, 그 다음에 보장 유형에 따른 분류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보장 위험에 따라서 종합위험, 특정위험, 그 다음에 특정위험과 종합위험을 이 블렌딩을 해가지고 섞어서 보상을 해주는 이런 그 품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 하락에 대해서 보상을 해줍니다. 보장 위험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해당 재해가 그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면은 이제 이걸 이제 종합위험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병충해는 고추, 벼, 감자, 복숭아 이렇게 네 개 품목만 병충해를 보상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재해라고 하면 어, 태풍 우박부터 해서 이제 기타 자연재해까지 뭐 태우동호, 강한냉조, 설폭기 뭐 이렇게 외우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기타 자연재해니까 뭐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자연재해까지 다 포함한다고, 포괄적으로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상해라고 하면 동해, 그러니까 얼어서 발생하는 피해죠. 상해는 이제 서리상자, 서리로 인한 피해. 그 다음에 이제 한해는 여기 가뭄 피해가 되겠습니다. 냉해는 어, 작물마다 생육 적온이라고 해서 자라기 좋은 그 온도가 있는데, 예를 들면 매실 같으면 이제 십이 도입니다. 이거보다 낮은 온도에서 그 피해를 입는 것을 이제 냉해라고 합니다. 이게 얼지 않아도 냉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조해라고 하면 요거 이제 바닷물 피해가 되겠습니다. 간척지 같은 데서 그 바닷물이 넘치거나 소금기 있는 그 수분이 날라와서 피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게 조해가 되겠고요. 자, 요 이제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를 기본적으로 자, 종합위험이라고 합니다. 조수해는 새하고 짐승 피해가 되겠죠. 대부분의 이제 품목이 이제 이 종합위험을 보장을 해줍니다. 뭐 과수, 논작물, 시설 뭐 이런 것들이 다 종합위험으로 인한 피해를 보상을 받게 되고요. 그 이천이십사 년 신규 품목이 두릅, 블루베리, 수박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특정 위험이 있는데, 특정 위험은 이제 과수 사종, 사업의 단감, 떫은감, 과수 가운데 과수 사종이 이제 특, 특히 이게 중요한데요. 적과 그 속과죽이라고 하죠. 음, 적과 전에는 종합위험을 보장을 하고, 적과 후에는 이제 몇 가지 위험만 보장하는 이제 이런 품목이 되겠습니다만, 이때 이제 특정 위험이 태풍, 강풍, 우박, 집중호우, 화재, 지진, 가을 동상해 폭염, 이제 이렇게 포괄적인 자연재해가 아니라 몇 가지만 콕 집어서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삼의 경우에는 또 다르게 태풍, 강풍, 우박, 집중호우, 화재, 폭설, 침수, 냉해, 폭염, 뭐 이제 이런 그 재해를 보장을 해주게 되는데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조수해가 추가가 됐습니다. 여기 이제 추가된 그런 재해가 되겠습니다. 아, 가축의 경우에는 풍수설, 지, 풍해, 수해, 설해, 지진, 폭염, 질병, 화재, 부상, 불임, 도난, 뭐 이렇게 이제 몇 가지 콕 집어서 보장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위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품목에 따라서는 과수 사 종, 사과배단감, 떫은감, 그 다음 복분자, 무화과 이런 품목은 적과 또는 수확 개시 전에는 종합 위험을 보장을 해주고 적과 수확 개시 후에는 몇 가지 특정 위험만 보장해주는 이런 그 복합적인 보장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하락, 종합위험 플러스 가격 하락까지 보장을 해주는 이제 이런 품목이 있겠습니다. 어, 포도, 과수의 포도부터 해가지고 콩, 양파, 마늘, 고구마, 감자, 양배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추가된 옥수수, 보리까지. 이거 이제 농업수입 안정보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농업수입 안정보험 또는 농업수입 감소 보장, 자, 요런 그 보장 방식이 있겠습니다. 자, 크게 이제 그 자세한 내용 품목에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다룰 테니까요. 큰 틀에서 종합위험, 특정위험, 특정위험 플러스 종합위험, 가격 하락. 자, 이런 그 보장 위험에 따른 분류가 있구나. 요 정도만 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장 유형에 따른 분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피해가 어떤 형태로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른 분류가 되겠는데요. 어, 과실손해, 수확 감소, 농업수입 감소, 생산비, 시설 가축 손해, 뭐, 그 다음에 이제 요 다른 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요. 나무 손해, 경작불능, 재파종, 재정식, 재이양, 재직파. 그 다음에 이제 벼의 경우에 이양, 직파불능, 수확불능. 자, 이렇게 구분하는, 음, 유형에 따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실손해는 그 과수의 경우에 전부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과수 가운데서 과수 사 종, 사과배단감, 떫은감, 요거 이제 과수 사 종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계속 과수 사 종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감귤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온주밀감하고 만감류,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온주밀감하고 만감류가 있는데, 만감류라고 하면 이제 뭐 우리가 천혜향이니 한라봉이니 하는 게 이제 만감류가 되겠고요. 통상 우리가 그냥 감귤 하면 이제 온주밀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디, 두릅, 블루베리, 복분자, 무화과 이런 것들은 무게를 따지지 않고 과수 사 종의 경우에는 이제 개수를 따집니다. 이건 개수를 따지고, 뭐 이런 품목들은 그 결과지, 과일이 달리는 가지의 피해라든가 뭐 꽃의 피해 뭐 이런 걸 가지고서 피해를 산정하는 이제 이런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과실 손해 방식이다 이렇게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수확 감소입니다. 이게 무게를 가지고 따지게 되는데요. 다른 과수 품목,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과수 품목하고 벼맥류, 어, 벼, 밀, 보리, 어, 귀리, 뭐 이런 벼맥류하고, 어, 대부분의 밭작물, 그다음 인삼 이런 것들은 무게를 잽니다. 무게를 재가지고 이 농지에서 예를 들면 천 킬로그램가 나오는 걸로 그렇게 평년에 천 킬로그램 정도 나왔는데 재해로 인해서 뭐 육백 킬로그램가 나왔다 그러면 사백 킬로그램가 줄어든 거니까 피해가 사십 퍼센트가 난 거죠. 자, 그런 식으로 무게를 가지고 따지는, 음, 어, 방식이 이제 수확 감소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업수입 감소는 앞에서, 어, 말씀드린 대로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기준 가격이 있습니다. 그 계약할 당시에 기준 가격이 있는데, 기준 가격이 뭐 예를 들면 킬로그램당 천 원이었는데 수확기의 가격이, 수확기 가격이 육백 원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이게 사십 퍼센트가 또 감소한 거죠. 이런 식으로 피해를 따지는 것을 이제 농업수입 감소 방식이다. 뭐 더 자세한 것은 각 품목별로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만 개념만 일단 익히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생산비 보장 방식은, 어, 생산 작기가 있겠죠. 뭐 파종부터 해가지고 수확기까지가 있을 텐데, 사고가 어느 시점에 났느냐에 따라서 그때까지 들어간 그 생산비를, 어, 계산을 해서 생산비를 보장해주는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게 이제 생산비 보장 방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시설이라든가 가축 손해 이런 것들은 굳이 따지자면 이제 실손 보상 방식이 되겠습니다. 실제 발생한 손해를 보상해주는 이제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나무 한 주당 주당 삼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나무에 따라 다른데요. 뭐 과수사종 복숭아 감귤 이건 십만 원이고 이게 이제 오만 원, 사만 원, 뭐 삼만 원까지 이렇게 이제 나뉩니다. 그래서, 어, 나무가 보상하는, 보장하는 재해로 인해서 죽었을 때 고사하면 한 주당 얼마씩 보상해주는 이제 이런 방식의 나무 손해 보장이 되겠습니다. 경작불능은 어느 시점까지, 뭐 수확기 전, 뭐 또는 벼의 경우에는, 어, 출수기, 그러니까 이삭이 폐기 전에 육십오 퍼센트 이상 식물체 피해가 났다 그러면, 어, 이건 뭐 경작을 더 이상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일정 퍼센트를, 어, 지급을 하고 계약을 종료하는 이제 이런 방식입니다. 이게 이제 경작불능이 되겠고요. 이 재자가 붙은 재파종, 재정식, 재이양, 재직파 뭐 이런 그 재자가 붙은 것은 어, 일정 시간, 어, 벼의 경우에는 이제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넘으면 그 모내기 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칠월 삼십일일 이전에 사고가 나고 다시 파종을 했으면, 이양을 했으면, 어, 일정 비율을 보상을 해주고 계약은 또 이어가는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파종이냐 정식이냐가 있는데, 파종은 씨앗을 뿌리는 걸 파종이라고 하죠. 정식은 모판에다가 모종을 내가지고 그 모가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 봄밭에 아주 심게 하는 걸 이제 정식이라고 하는데, 일정 시점, 이게 시점이 이제 파, 그 작물마다 전부 다릅니다. 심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뭐 양파, 마늘은 가을에 심죠, 심지어. 그래서 일정 시점까지 피해가 나가지고 이것을 다시 원래대로 이제 다시 재정식하거나 재파종을 하면 일정 비율을 지급을 하고 다시 보험 기간은, 보험은 유지하는 이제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벼에만 특화된 건데요. 이양 직파불능 또는 수확불능, 그 칠월 삼십일일까지 아예 뭐 가뭄이 왔다든가 홍수가 와서 모내기를 못했다 그러면 그냥 십오 퍼센트 보험 가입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주고 계약을 종료를 시킵니다. 또는 수확불능의 경우에는 이제 뭐 재현, 재현율이라고 하는데, 농사를 짓긴 지었는데 이게 그 시장성 있는 벼로 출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일정 비율을 지급을 하고 계약을 종료하는 이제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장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몇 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 앞에서 본 대로 보장 위험에 따른 어, 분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복잡한 용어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이론서에 접하시게 될 이러한 어, 복잡한 용어들이 이제 제조가 됩니다. 자, 종합위험, 특정위험, 농업수입 감소, 뭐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병충해. 자, 앞에서 계속 그 반복을 했습니다만은 이것이 이제 그렇게 낯설지는 않지요. 그런데 이제 품목에 따라서 용어를 붙일 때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이다, 종합위험 과실손해보장이다, 이제 이렇게 또 복합적으로 용어가 또 나옵니다. 또는 수확전 종합위험, 적과전 종합위험, 특정위험, 오종한정, 뭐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 자, 가만히 뜯어보면 그 작명한 것이 보면 종합위험 수확감소다. 그럼 이건 이제 보장하는 위험의 종류를 앞에 언급을 한 거고요. 수확감소 보장이다. 이것은 보장하는 유형에 따라서 작명을 한 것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앞에 두 가지 개념만 확실히 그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이런 뭐 복잡한 용어가 나오더라도 아, 이게 어디에 있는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 거구나, 이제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개념을 넣지 않으면 앞으로 공부할 때 이제 굉장히 좀 그 혼동이 되고 그 숲에 들어가서 길을 잃는 이제 이런 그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그것이 혼동될 때는 이 강좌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청취를 하셔가지고 어, 길을 잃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팔 회 시험 문제를 잠깐 한번 살펴보고 하죠. 자, 팔 회 기출에 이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십오 번 문제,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과수 및 밭작물 품목 중 괄호 안에 들어갈 해당 품목을 쓰시오, 이런 문제였는데요. 자, 과수 품목의 경작불능 조사를 실시하는 품목, 경, 경작불능 조사를 실시하는 과수 품목은 이게 이제 복분자가 있었죠. 유일하게 복분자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과수다, 이렇게 그 명명을 했어요. 명칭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복분자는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이라고 그렇게 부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복분자의 경우에는 이제 넓은 의미로 수확감, 수확량을 보장하는 상품이긴 해요. 그렇지만 이론서나 약관에서 수확전 종합위험 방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이를 수확감소 보장 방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게 말장난이기는 한데 이런 그, 어, 시험 문제를 출제하면서 이런 디테일에 충실하지 못하고 대충 낸 그런 그, 어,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손해평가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어, 가장 그 중점을 둬야 될 것이 이제 손해평가 도대체 무엇을 그 물어보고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 그 핵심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손해평가 핵심은 이제 일단 첫 번째로 보상 여부를 판정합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재해가 발생했으면 이것이 보상하는 재해인지 또는 약관에 따라서 보상하지 않는 재해인지 여부를 판정하는 게 되겠고요. 그래서 보상하는 재해면 일단, 어, 조사를 하게 되고, 미보상하는 재해로 인해서 수확량이 감소됐다든가 피해가 발생하면 이것은 그 보상하지 않는 것으로 해가지고, 어, 계산해서 이제 제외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그 보장 유형에 대해서 이제 수확감소 보장이 있었죠. 수확감소 보장이 있었는데 이것이 그 농작물에서 이제 칠십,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유형입니다. 뭐 생산비 보장도 있었고 농업, 농업수입 감소 보장도 있었지만, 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이제 수확감소 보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확감소 보장을 그 수-, 평가를 하려면 일단 수확량 조사를 해야 되는데요. 이 조사 방법에 표본조사하고 전수조사가 있습니다. 이게 수확량 조사라는 게 일단 평균 수확량이라고 있었죠. 평균 수확량. 요거 평균 수확량은 어떤 농지에 기대되는 예상 수확량입니다. 그래서, 어, 요것은 사전에 그 정해져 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기평가 보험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천 킬로그램이 나오는 걸로 이렇게 이제 계약을 했다고 하면, 그러면 보상하는 재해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서 수확량이 얼마나 줄었는지는 사실은 수확량을 전체를 조사하면 사실은 가장 간단한 방법이 될 겁니다. 그런데 전수조사를 하는 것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비용이 많이 들 수가 있겠죠. 수확을 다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전수조사를 하는 품목은 몇 가지 없습니다. 벼라든지 뭐 콩 이렇게 이제 몇 가지가 없고요. 나머지는 다 표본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면적이라든지 가입 면적이라든지 피해 면적에 따라서 표본 구간을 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몇 구간을, 어, 찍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나무, 과수 같으면 이제 나무를 선정을 한다든지, 또는 밭작물이나 논작물 같으면 표본 구간에 있는 그 작물을 수확을 해가지고, 어, 무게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단위 면적당 얼마가 측정이 됐으니까 전체는 얼마 정도 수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추정하는 방법이, 어, 표본 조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수확량을 조사를 하게 되고요. 그 수확량은 보통은 이제 무게입니다. 무게를 재게 되고요. 어떤 작물의 경우에 이제 과실의 개수를 그 세게 됩니다. 사과와 배, 단감, 떫은감 같은 경우에는 어, 과실의 개수를 세서 개수가 평년에 착과량, 평년에 몇 개 달려야 되는데 어, 피해가 발생해서 몇 개가 줄었으니까 그 비율만큼 또는 그 개수만큼 어, 보상을 해주는 이제 이런 방식이 됩니다. 또는 품목에 따라서 이제 결과지, 그러니까 과실이 맺는 가지가 몇 개여야 되는데 평년 가지수가 몇 개여야 되는데 지금 음, 고사를 해서 몇 개가 줄었으니까 이거 이제 그 비율을 내 가지고 어, 보험금을 산정하던 한다든지 이런 방식을 어, 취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수확량을 조사를 했으면 이제 보험금을 산정을 해야 되겠죠. 역시 수확감소 보장 방식의 예를 어, 들어보겠습니다. 이것을 이해를 하면 칠십, 팔십 퍼센트를 이해한 겁니다. 그 나머지 부분은 생산비 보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일종의 예외가 되기 때문에 어, 예외가 되는 것만 이제 따로 어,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수확감소 보장 방식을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어, 보험금은 그 피해율을 구하고 그 다음에 어, 보험 가입 금액에 피해율에서 자기 부담 비율을 뺀 값을 곱해서 보험금을 이제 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피자 가피자 이런 말을 많이 들을 텐데요. 이 보험금 구하는 공식이 이제 어, 보험 가입 금액의 피해율에서 자기 부담 비율을 뺀 값을 곱해서 보험금을 구하게 되고, 이때 피해율이라는 것은 평년 수확량 대비 수확량이 얼마나 줄었나, 피해 수확량의 비율을 얘기합니다. 그 이제 산식이 평수미평, 평수미평 이것도 이제 앞으로 그 귀가 닳도록 들을 얘기인데요. 평년 수확량에서 수확량, 수확량은 앞에 이제 표본조사로 대부분 이제 구한다고 그랬죠. 수확량, 구한 수확량을 빼, 빼면 요게 이제 피해 수확량이 될 겁니다. 평년 기대되는 수확량이 천 킬로그램였는데 예를 들어서, 어, 수확량을 조사를 해봤더니 이게 육백 킬로그램이었다. 그러면 피해 수확량이 사백 킬로그램이 된 거죠. 사백 킬로그램. 그러니까 평년에 천 킬로그램이 나와야 되는데 사백 킬로그램이 피해를 봤으니까 결국 피해율은 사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피해율을 구하게 되고요. 이것을 보험 가입 금액에 곱해서, 어, 보험금을 구하는데, 다만 자기 부담 비율, 계약자가 부담하기로 사전에 약속한 이 비율입니다. 이게 이제 십 퍼센트에서 뭐 십오, 이십, 삼십, 사십 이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어, 물론 낮은 자기 부담 비율을 선택하면 이제 보험료가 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비율만큼을 빼고, 피해율에서 요 비율만큼을 빼고 보험가입 금액을 곱해서 보험금을 구하는 이제 이런 형식이 됩니다.
다시 요약을 하자면 이 핵심은 보상하는지 여부를 판정하고 수확량을 조사해서 피해 수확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구하고 그것이 평년 수확량 대비 얼마나 되는지 피해율을 구해서 보험금을 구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공부하는 것이 이제 손해평가사 시험에 그 출제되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건 품목별로 수확량 조사는 어떻게 하고 표본 조사는 어떻게 하고 무게는 어떻게 재고, 여기에 이제 일부 벼라든지 콩 같은 건 또 함수율로 보정을 하게 됩니다. 어, 양파, 마늘 같은 경우에는 또 그 비대 추정지수라고 그래서 조금 수확기보다 일찍 조사를 했으면 어, 그 무게가 좀 덜 나가니까 이걸 또 보정을 해주고, 요런 이제 과정이 여러 가지 그 품목별로 조금씩 조금씩 그, 어, 그 보정하는 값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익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피해율을 구해서 보험금을 구하는 이 일련의 과정들을 익히고, 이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오는 어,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손해평가사 시험을 준비하는데 꼭 필요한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해평가사 X파일 행복한 꿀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